네, 다음으로 제로슈가룬 팀의 제로슈가룬 너의 당을 훔쳐라 제안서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2022 청소년 참여 예산제에 참여하게 된 제로슈가룬 팀입니다. 네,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MZ 세대를 대표하는 단어 중 하나로 healthy pleasure라는 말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Healthy pleasure란 괴로움이 아닌 즐거움에 초점을 맞춘 건강관리법입니다. MZ 세대는 자기애가 강하고 미래의 나보다는 현재의 나를 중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MZ 세대가 건강에 대한 관심과 수요가 증가하면서 건강을 관리하는 트렌드 역시 변화하였습니다. 과거에는 자신을 엄격히 통제하고 관리했다면 지금은 현재의 행복을 중심으로 하는 지속 가능한 건강관리가 트렌드가 되었는데요. 이런 흐름에 따라 청소년들이 일반 탄산음료보다는 제로 음료에 대한 선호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은 당 섭취만 줄여도 건강한 식습관을 형성하기 쉬운데요. WHO에 따르면 우리나라 청소년의 당 섭취량은 권고 기준을 넘어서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의 하루 권장 당 섭취량이 몇 그램인지 아시나요? 네, 바로 25g인데요. 25g은 아이스크림 하나 정도에 함유된 양입니다. 흔히 먹는 콜라 한 캔만 마셔도 하루 권장당 섭취량을 넘어섭니다. 네, 이러한 흐름에 맞춰 저희는 당 과다 섭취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더불어서 당을 대체할 무가당 재료 등을 알려주면서 재료 음료를 직접 만들어보고 판매까지 해보는 프로그램을 기획하였습니다. 네, 시기는 9월 중 주말을 이용하여 2시간씩 3회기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인데요. 참여하는 청소년은 10명으로 설정을 했고 교육을 도와주실 외부 강사님 한 분, 음료 제조와 판매를 도와주실 청소년 지도사님도 2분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 프로그램은 서현 청소년 수련관 내 1층 공정무역 카페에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1회기에는 PPT를 활용하여 이론 교육을 실시하고 당을 대체할 무가당 재료와 식품에 대한 정보를 습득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런 식으로 예시 자료를 만들어 봤고요.
네, 그리고 2회기에는 앞서 배운 것을 바탕으로 나만의 제로 음료를 만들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제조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교육받고 10명이기 때문에 2명씩 5팀을 이루고요. 팀끼리 브레인스토밍으로 많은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직접 만들어 보면서 보완을 하고 네, 그런 식으로 음료 제조를 해봅니다. 이때 강사님과 지도사분들께서도 네, 도와주시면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최종적으로 만들 음료를 선정합니다. 네, 마지막 3회기에는 선정 음료를 만들어서 공정무역 카페에서 직접 판매해보는 시간입니다. 실제로 수련관 내 카페를 방문하는 손님들을 대상으로 주문을 받아서 판매하고 메모지 등을 이용해서 피드백도 받을 예정입니다. 판매로 얻은 수익금은 모두 기부할 예정이고요. 판매가 끝난 후에 참여한 청소년들의 소감을 들으면서 프로그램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였습니다. 예산은 저희가 90만 원으로 잡았는데 재료를 저희가 임의로 선정해서 계산했기 때문에 조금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이 프로그램을 진행함으로써 당 과다 섭취에 대한 경각심을 심어주고요. 인식 변화에 따른 생활 습관 개선을 가져다주는 등의 기대 효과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2022 청소년 참여예산제 제로 슈가룬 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이제 설탕이 되게 몸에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는 알고 있지만 사실 제로 음료에 대한 위험성 또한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아직 연구도 덜 됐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이제 뭐 얘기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교육도 같이 진행하실 건지 여쭤보고 싶고, 그리고 이 사실 설탕과 당뇨와의 직접적인 관계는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그런 거를 좀 잘 설명을 해 주실, 어쨌든 뭐 거기에 대한 질문만 첫 번째 질문만 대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일단 1회기에 그런 교육을 하는데요. 보통 그런 제로 음료에 인공 감미료가 들어가는데 인공 감미료가 일단은 인체에 크게 유해하지 않고요. 약 50캔 이상 마셔야 네, 그게 좀 유해하다고 하는데 사실적으로 그러지는 않기 때문에 네, 일단 진행이 가능하다고 봤습니다. 네.
어, 네, 잘 들었습니다. 당뇨 위험성은 이게 아무래도 나이가 어린 친구들일수록 당뇨의 위험성을 원래 못 느껴요. 왜냐하면 그 이제 뭐 소화력이라든지 이런 게 워낙 뛰어나니까, 그리고 또 활동량이 많다 보니까 거의 이제 많이 안 하는데, 근데 요즘 추세가 또 소아당뇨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위험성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또 당뇨를 또 있어서 이게 되게 중요한 거기는 하다고는 느껴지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이 교육을 통해서 확 와닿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조금 그 친구들이 정말 실질적으로 당뇨의 위험성을 인식할 수 있는 좀 체감 형태로 프로그램이 좀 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네.
네. 그리고 음료 제작을 하는데 음료를 그러니까 오히려 맛있게 만드실 건지 아니면은 좀 맛없게 만들어서 이거를 확립을 시켜주실 건지에 대해서 좀 궁금하거든요.
네, 일단은 당뇨의 중요성이 청소년에게 잘 와닿지 않는 점은 저희도 얘기를 하면서 공감을 했고요. 그래서 그게 교육할 때 아마 조금 줄이거나 아니면 아예 빼는 방향으로 해서 네, 교육 방향은 좀 수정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음료는 아무래도 이 제로 음료가 그래도 역시 맛이 일단 있어야 먹기 때문에 저희가 재료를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서 또 2회기 때 이제 그런 거를 계속 만들어 보면서 네, 본인들의 입맛에 맞는 음료 하나씩을 네, 만들어 보게 할 예정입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어쨌든 취지는 청소년들의 식습관이나 또 청소년들의 건강을 지켜야 한다는, 또 스스로 지켜야 한다는 것 때문에 디테일하게 본인이 자기가 마실 직접 음료를 만들어 봄으로써 이게 아주 작은 거지만 내 건강을 위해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일상에서 중요하다는 걸 의미하려고 기획했다고 저는 보여져요. 혹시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좋은 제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혹시라도 채택이 되어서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 좀 더 이제 지금 부분은 굉장히 잘 접근을 하셨어요. 사실 실현 가능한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큰 틀에서 왜 청소년 시기에 건강을 잘 지켜야 하고 또 그거로 인해서 일상적인 식습관이 얼마나 밀접하게 나하고 간접 이제 직접적으로 와 닿는지 그런 부분도 조금 더 교육에 같이 첨부해서 했으면 더 좋겠다는 그런 의견 드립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